KUL-tB 핫클립 구독!
제가 오늘 시그를 할 재료는요, 기존의 강민호가 베슬거 이렇게 달려 있었거든요. 이거를 시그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중복을 있던 강민호를 수변을 했었는데, 예카 지난번에 이거 뽑았었습니다. 요 강민호로 시그를 하겠습니다. 강민호 시그입니다. 갑니다. 가자 고! 영롱한 시그의 향기 좋습니다. 강민호, 강민호 시그입니다. 예. 자, 롯데의 콩민호, 콩민호 시그로 드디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추가 확권 없이 에스에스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기분 좋게 올릴 수 있는 강민호가 되었습니다. 아, 이 카드 라인업 해놓고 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손아섭 수변입니다. 예고 달리는 손아섭 아쉽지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베스 중에 하나 나오고 플러스 알파가 나와줘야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첫 번째 수변은 망입니다. 예지력 뺏겼다. <laughs> 어플집 두 번째 수변 또 돌려볼게요. 갑니다. 가자 고! 오! 투구입니다. 투구입니다. 투구 이거 뭐 나왔을까요? 예베스, 예베스, 예베스 중에 두 개 나와라. 오! 첫 번째도 매눈! 좋아요. 자, 졸업각 처음부터 느낌이 좋습니다. 예베스 가자. 자, 금스킬 뭔가요? 갑니다. 가자. 고! 스프레이토! 스베! 스베! 자, 진짜 졸업각이 나왔습니다. 예고를 버린 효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덱에 수주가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어요. 오태곤 수주고요. 마이형 수주 띄었거든요. 같은 스킬이 계속 복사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자, 과연 이게 스주메일지 아니면 예스메, 베스메일지. 자, 기대하면서 올려보겠습니다. 마지막 금스킬 뭡니까? 갑니다. 가자! 고! 변 하나가 빠졌다. <laughs> 아, 에스메 까비 예스메였어야 되는데. <laughs> 아, 아깝네요. 차라리 스주메였으면은 조금 더 기분 좋게 쓸 것 같은데, 아, 에이스킬러 잘 발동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거 에스에이는 나오거든요. 최근에 스벽거 킬러 좀 좋다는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가지고 고민이 살짝 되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만족해야겠죠? 예, 매눈도 있고 하니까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 시그는 손아섭 확정입니다. 좋습니다.